오, 이걸 이겨?
아, 야발.
남았어.
근데 우리 궁이 없어요.
순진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요? 저희 방문 판매는 마음에
뒤졌어요, 우리.
30초 버텨야죠, 뭐.
드셨나요? 순조로운 진행입니다. 고객은 한 명씩 늘려가면 됩니다.
번화가라고 하긴 좀 그렇지 않아?
순조로운 진행입니다.
아, 5명 남았다고 왜 얘기해줘?
절단면이 신기하네. 사람은 너무 빨리 죽는다니까.
나 궁 찼다. 아, 근데 쟤네 너무 단단해, 다.
아, 근데 너무 땡땡한데?
그냥 진짜 너랑 나랑 개무시하고 리오만 물어야 돼. 그래야 이길 수 있어.
어. 근데 못 물 것 같지 않냐? 아, 씨.
힘들 것 같긴 해. 내가 분명 궁을 쓰면 리오가 발소리 났는데?
적당한 긴장감은 업무에 도움이 됩니다.
아, 이거 또 위에 부시 있잖아.
움직이지 마.
이길만 할지도?
방문 판매는 마음에 드셨나요?
아이고, 이겼다.
순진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요?
나이스.
이겼다.
저희 방문 판매.